네, 대회 기록을 갱신했습니다. 경산시청의 김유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유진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정말 오랫동안 깨지지 않았던 기록이었는데 드디어 깨버리고 말았습니다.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요.
네, 오늘 뛰면서 좀 대회 기록을 깨겠다는 목표로 와서 깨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레이스를 보면서 시계를 자꾸 바라보시더라고요. 이번 대회 하면서 좀 전략적으로 뛰었던 것 같은데 어떤 전략으로 레이스를 하셨나요?
어, 네, 처음에 몸 상태 체크하려고 이천 미터는 제 페이스로 가는 걸로 일단은 세웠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뛰면서 몸이 좀 괜찮아서 대회 신기록을 한번 세워보려고 페이스를 보면서 뛰었습니다.
어, 정말 체력만큼이나 대단한 노력이 느껴졌는데 오늘 또 일찍부터 경기가 펼쳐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준비하는 과정이 남달랐을 것 같아요. 준비는 좀 따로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
어, 네, 일단은 작년부터 몸이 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해서 올해도 좀 제 기록도 깨고 대회 신기록도 깨고 이제 점점 더 나아가서 더 잘 뛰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자, 노력이 정말 느껴졌던 오늘의 레이스였고 앞으로 목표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개인적인 목표, 또 커서 또 어떤 걸 이루고 싶은지 목표 강하게 한번 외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은 대회 신기록을 세웠으니까 이제 저는 십오 분대 뛰는 게 목표고요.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뭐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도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김유진 선수의 활약을 계속해서 응원하겠고요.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경산시청의 김유진 선수 만나봤습니다.